안녕하세요. 은경실장입니다. 오늘은요, 임대등록주택 이걸 모르고 팔면 과태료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임대등록을 한 주택을 의무임대기간 내에 팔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과태료 1,000만 원이 부과되죠? 그러면 의무임대기간 내에는 절대로 임대등록주택을 팔면 안 될까요? 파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보면요, 43조에 보면 1항은 대통령령이 정한 시점부터 의무임대기간 동안 민간임대주택을 계속 임대하며 그 기간을 지나지 않으면 양도할 수 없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팔 수가 없을까요? 팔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2항을 보면요, 의무임대기간 동안에도 민간임대주택을 다른 임대사업자에게 양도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이 경우에는요, 양도받는 자, 즉 사는 분, 사는 사람이 임대사업자의 지위를 포괄적으로 승계하며 이러한 뜻을 양수도계약서, 매매계약서에 명기해야 한다라고 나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의무임대기간이 끝나기 전에 내가 이 등록주택을 팔 수 있는 방법은 다른 임대사업자에게 포괄 양수도 하면 되고 이를 매매계약서에 쓰면 되겠구나. 자, 이러한 경우는 의무임대기간이 지난 민간임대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도 준용한다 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씩 어떻게 하면 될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렌트홈 사이트를 지난번에도 말씀 많이 드렸죠. 굉장히 주택임대사업자한테 편리한 사이트라고. 그래서 임대하시는 분들은 꼭 알아야 되는 사이트입니다. 물론 난 렌트홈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주택가 가셔서 양도 신고해줘도 상관없으십니다. 오늘은 렌트홈을 통해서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면서 직접 가셔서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렌트홈 사이트에 제가 주택임대사업자라면 꼭 유심히 봐야 하는 이 카테고리가 어디라고 그랬죠? 맞습니다. 여기입니다. 임대사업자 등록 신청. 요 칸을 클릭하면요, 임대사업자 등록부터 임대차 계약, 그리고 양도, 마지막에 말소까지 요 카테고리만 누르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민간임대주택 양도 부분에 대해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임대주택을 양도하는 방법, 어떻게 양도하면 과태료 부과되지 않을까 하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임대주택 양도신고를 클릭하면요. 이렇게 임대사업자 정보조회를 누르라고 나옵니다. 제가 렌트홈에 들어갈 때 꼭 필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공인인증서 있으셔야 한다고 했죠? 공인인증서를 로그인하고 임대사업자 정보조회를 누르면 내 주민번호만 치면 이렇게 쭈루룩 나에 대한 정보가 입력하지 않아도 떠 있습니다. 주소나 전화번호나 주민번호나. 자, 그리고 내가 등록한 임대주택의 목록에 대해서 쭉 뜹니다. 임대주택이 하나이신 분들은 한 개만, 여러 개의 임대주택을 등록하신 분들은 여러 개의 임대주택이 쭈루룩 뜹니다. 이 중에서 파실, 양도하실 주택을 클릭하신 후에요. 이렇게 임대주택 양도, 내가 하는 이 임대주택은 오피스텔이고 면적은 얼마고 소재지는 어디고 쭈룩 나옵니다. 그 다음에 할 일은요. 임대사업자 양수인, 즉 내 오피스텔을 사실 분, 내 아파트를 사실 분의 정보를 여기다 넣습니다. 이 정보를 어떻게 알죠? 보통 매매계약서를 먼저 쓰잖아요. 매매계약서 보면요. 매수인, 매도인, 매도인이 먼저 있겠죠. 매도인은 나, 파는 사람, 매수인은 사는 분. 정보가 주민번호랑 이름이랑 주소랑 다 나와 있겠죠. 그걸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정보조회를 누르시면요. 이렇게 주민번호만 치셔도 아, 이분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번호가 뭐고 지금 영업을 하고 계신 분이고 등록은 언제 했고 이런 게 쭉 나옵니다. 그럼 내가 일일이 등록 안 해도 되겠죠? 자, 이렇게 나오면요. 김아무개가 전화번호는 몇 번이고 주소는 몇 번이고 대표자는 누구로 돼 있고 그리고 주소는 어떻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 매매계약서에 있는 걸 보시고 아, 맞구나, 이분이 맞구나 하면 여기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 임대사업자를 하시는 양수인, 사시는 분, 내 오피스텔이든 아파트든 다세대든 사는 사람이 임대사업자면 정보조회에서 주민번호 넣으면 이렇게 다 나오고요. 그런데 내가 오피스텔을 팔려고 하는데 나는 주택임대사업자한테 팔려고 해요. 근데 사시는 분이 저 지금은 주택임대사업자가 아닌데요. 이 오피스텔 사가지고 주택임대사업자 하려고요 하는 분에게는 팔 수 있을까요? 팔 수 있습니다. 이런 분은요, 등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까처럼 주민번호를 넣는다고 쭈루룩 정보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분은 정보를 쭉 넣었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해당 임대사업 등록 내역이 없습니다. 아, 이분은 아직 등록을 안 하신 분이구나. 자, 이럴 때는요, 임대사업 예정자라고 클릭을 하시고요. 아까는 임대사업자로 나왔죠? 이분은 등록을 한 분이라 임대사업을 하고 있는 분. 지금 얘기하시는 이분은 임대사업 등록이 아직 안 됐는데 내 거를 사서 내 아파트나 내 오피스텔을 사서 임대사업을 할 분. 그러면 내가 입력을 해야 합니다. 홍길동, 주민번호 몇 번, 전화번호 몇 번, 휴대폰 번호 몇 번, 도로명주소 뭐 어디. 그건 어디서 볼 수 있다고요? 매매계약서에 그쵸 써 있잖아요. 그거를 다 입력을 하시고 실명인증 받으시면 됩니다. 자, 문제를 내기 전에요. 제가 포인트를 다시 짚어드릴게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임대 의무 기간이 지나기 전에도 매매를 할 수 있지만 어떤 분에게 내 오피스텔을 가지고 새로 임대사업자를 할 분이나 다른 임대사업자가 있어서 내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를 그분의 물건을 추가하실 분에게는 양도신고를 하고 매매를 하면 과태료가 나가지 않는다. 자, 과태료는 1,000만 원이다. 그런데 이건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분양을 받은 오피스텔이다. 분양을 받은 아파트다. 그러면 임대사업자 분양받을 때 혜택이 크게 있죠? 뭘까요? 맞습니다. 주택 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했을 경우 취등록세 감면이나 면제를 받을 수 있죠. 내가 한 500만 원을 감면받았습니다. 근데 의무임대기간을 다 지난 후에 매매를 했을 경우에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끝나기 전에 이렇게 포괄양수도로 매매했을 경우 과태료는 나오지 않지만 내가 혜택받은 세금들은 다 다시 내야 합니다. 당연하겠죠? 물론 재산세나 또 뭐가 있을까요? 종부세나 이런 것들 혜택을 받았다면 그것도 다시 다시 내야 합니다. 그런 점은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포인트 하나. 임대사업자나 임대사업 예정자에게 팔 수 있어요. 하지만 꼭 매매계약서에 특약사항에 임대주택 포괄양수도하는 계약임, 임대사업자를 포괄양수도하는 계약임이라는 문구를 꼭 써달라고 계약서 작성하실 때 공인중개사 소장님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게 꼭 있어야 인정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으셨죠? 그러면 제일 궁금해하는, 헷갈려하는 문제 3개만 풀고 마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먼저 아까부터 열려 있었어요. 건설임대주택을 일반임대사업자에게 팔았을 경우 해당 주택이 매입임대주택일까요? 건설임대주택일까요? 헉, 말이 너무 어려워요. 자, 건설임대주택은 뭐라 그랬죠? 내가 집을 지어서 임대주택을 만드는 거라고 했죠. 보통 예전에 단독주택이나 허름한 주택을 멸실해서 부숴서 새로운 다세대 건물이나 그런 것들을 올릴 때 보존등기 전에 주택임대사업자를 냈으면 건설임대주택 개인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내가 건설임대주택으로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팔 때 일반 임대사업자를 갖고 있는 다른 분에게 팔 경우 이 주택은 매입으로 팔았으니까 산 매입, 산 임대주택일까요? 아니면 이걸 건설을 한 그분 입장에서는 임대주택일까요? 당연히 샀으니까 매입 아닐까요? 그랬으면 문제를 안 냈죠. 이거는 건설임대주택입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말씀드렸죠. 주택임대사업자는 포괄 양수해야 된다. 내가 갖고 있는 조건을 그대로 이 사람한테 가야 합니다. 내가 건설임대주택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 사람한테는 건설임대주택의 이름으로 보내야 합니다. 이해되셨죠? 그게 바로 포괄양수도입니다. 자, 그래서 사시는 분이 체크를 할 때 이건 건설임대주택을 체크해서 그 물건을 가져가셔야 한다는 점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자, 의무임대기간이 1년 남은 상태예요. 내가 8년으로 했는데요. 7년째 됐어요. 근데 사정이 생겨서 의무임대기간을 마치지 않고 매매를 했을 경우, 물론 과태료는 남지 않지만 포괄양수도 했을 경우 아까 얘기한 세금도 다시 내야 되죠. 뭐 또 해야 되죠. 해서 복잡해서 계약서를 이렇게 썼어요. 매매 예약 계약서에서 계약금은 언제 주고 먼저 주고 잔금을 1년째 딱 되는 다음 날 하기로 해서 그렇게 매매 예약 계약서를 작성했을 때 이건 과태료가 부과될까요? 이건 꼼수니까 부과될 거예요. 아닙니다. 어쨌든 매매 예약 계약서를 쓰든 매매 계약서를 쓰든 그분에게 이 오피스텔이든 아파트가 넘어가는 시점은 잔금을 치르거나 등기가 넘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건 1년 지난 후에 등기가 되거나 잔금을 치르는 거잖아요. 과태료는 부과되지 않습니다. 자, 3번. 제가 임대주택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어떤 사정이 생겨서 임의 경매로 매각이 됐을 경우 내가 의무임대기간을 못 지킨 꼴이 되잖아요. 그러면 과태료가 부과될까요? 아닙니다. 임의 경매로 매각될 경우에는요, 나의 생각과 상관없이, 나의 뜻과 상관없이 경제적인 사정으로 매각이 됐기 때문에 의무임대기간을 맞추지 않아도 과태료 부과되지 않습니다. 자, 조금 어려웠던 문제들 풀어드렸죠? 오늘은요, 임대등록주택을 팔면서 임대 의무기간 안에 팔 경우는 포괄양수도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주택임대사업자나 예정자에게 팔면 과태료는 부과되지 않는다는 점 설명드렸습니다. 렌트홈을 통해서도 하시면 좋고요. 프로세스는 내가 먼저 파는 사람이 양도신고를 하고요.
양도신고가 됐다고 연락이 오면 사시는 분이 그거를 내 물건을 본인에게 가져가고요. 그런 다음에 내가 그 임대사업자를 폐업하는 식으로 순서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꼭 계약서상에 임대사업자 포괄양수 조건임이라고 명기를 하셔야 합니다. 어렵지 않죠? 네, 그렇게 해서 한번 사정이 생겨서 임대주택을 의무임대기간 내 매매할 때 과태료 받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